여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삼돌이가 장가를 갔다. 첫날 밤 신부의 몸을 더듬던 삼돌이는 갑자기 기겁을 하며 뛰쳐나가 땜장이를 불러왔다. 내 색시 몸에 구멍이 있어요. 죽기 전에 빨리 때워주세요. 신부를 살펴본 땜장이는 수리가 끝날 때까지 절대로 방문을 열지 말라고 삼돌이에게 일렀다. 30분이 지난 후 땜장이는 수리가 끝나고 돌아갔고 수리가 끝난 뒤 들어간 삼돌이. 방으로 들어가 신부의 그곳을 살피던 삼돌이가 실망한 표정을 지으며 하는 말. 이 자식이 가죽으로 때우랬더니 풀로 때웠군.